아버지 하나님, 나라가 어렵고 위기 가운데 있어도 잘 나가고 있다고 믿는 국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무엇이 문제인지조차 분별 못하고 있는 대한민국의 교회들과 국민들의 무지함을 용서해 주옵소서. 얼마나 더 어려움을 당해야 깨달을 수 있는지요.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듣지 못하고 있는 이 백성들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이 나라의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모든 영역이 외교, 안보가 다 무너지고 체제 전쟁과 나라가 전복될 위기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하실 때에 숨기지 아니하시는 것이 하나님께서 중보 기도자에게 주신 특권입니다. 주여, 우리가 파수꾼의 역할을 감당하고 중보 기도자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그러기 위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이 숨기시는 것이 없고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 교제를 가장 강력하게 옆에서 듣고 보는 중보 기도자가 되게 하옵소서. 성벽에 높이 올라가서 넓게 보고 멀리 보고 위에 계신 주님과 더 가까워지게 하옵소서. 그리고 고요함 속에 어떤 잡음도 들리지 않는 가운데 집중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선지자, 선견자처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먼저 보고 하나님이 숨기시는 일이 없고 하나님께서 영적으로 탁월하게 높이시는 중보 기도자가 되게 하옵소서. 이 마지막 때 영적으로 어둡고 미혹의 영, 거짓 선지자들이 난무하는 시대에 우리는 영적으로 맑고 깨끗하고 높이 올라가서 주님을 명확하게 볼 수 있는 영적인 중보 기도자 파수꾼이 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의 이름으로 일컫는 하나님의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하나님의 얼굴을 찾아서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들으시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치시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일 년에 한 번 대제사장이 어린 양의 피를 가지고 들어가서 백성의 죄를 속할 때 먼저 자신을 정결하고 거룩해 했던 것처럼 우리가 먼저 스스로 겸비하여 죄를 고하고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파수꾼의 역할, 하나님이 마지막 때 쓰시는 영적 선지자요 선견자, 대제사장이 되게 하옵소서.
아브라함이 들었던 하나님의 음성, 내가 하려는 일을 너에게 숨기겠느냐. 그 음성을 듣는 영의 귀가 열리고 영적으로 비상하게 하옵소서. 모든 사람의 생각이 악할 뿐임을 보시고 그 죄가 관영한 것을 보시고 초월하시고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 엄위하시고 지존하시고 자존하신 하나님이 자신의 감정을 드러내시며 나의 죄 때문에, 이 민족의 죄 때문에 너무 무겁고 아파서 견디기 힘들고 숨도 쉬지 못하시는 그 마음을 느끼게 하옵소서. 주님의 마음을 느끼고 알고 고통을 같이 나누어 그 마음을 품고 기도하여 다니엘의 기도를 들어주셔서 칠십 년 동안 포로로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용서하시고 그들을 돌려보내주신 역사가 이 나라에도 일어나게 하옵소서. 이 땅은 하나님이 고쳐주셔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 아버지의 얼굴을 구하고 하나님의 숨결을 듣고 아버지의 심장 소리를 듣고 그분의 마음을 느끼고 고통을 알고 그분의 사랑이 얼마나 놀라운지 그 인애와 긍휼을 알게 하옵소서. 이 땅을 고쳐주시는 여호와 라파의 하나님, 우리 마음의 길가밭 돌짝밭 가시 덤불 밭을 먼저 고쳐주옵소서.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가 없었고 이기주의로 살았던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지 못했던 이 민족과 나라를 위해 통곡하며 회개하며 기도하지 못했던 내 마음의 땅을 고쳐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자녀들의 마음의 땅을 고쳐주시고 우리 가족의 땅을 고쳐주옵소서. 저주받고 회파된 땅을 에덴으로 바꿔주시고 낙원으로 회복되게 하옵소서. 이 나라 이 민족 공산주의 사회주의가 되어가고 있고 법치주의가 무너졌사오니 이 땅을 고쳐주옵소서. 교계를 고쳐주옵소서. 이 민족을 고쳐주옵소서. 대한민국을 고쳐주시길 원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